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뱀이라는 글자로 뱀을 그릴 수 있나요? 제가 뱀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딱 한 손만 나가요. 손이 계속 바뀔 수도 있으니 주의해서 보세요. 손이 바뀝니다. 이제 됐다. 화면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제가 거치대를 잊어먹어가지고 할아버지 집에 와가지고 할아버지 집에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녹화를 이렇게 아, 잠시만. 그냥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뱀을 좀 크게 쓸게요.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확대. 화질이 안 좋네요. 뱀. 자, 먼저 여기 비읍 받침이 있잖아요. 비읍 받침에 여기 끝부분 여기 이렇게 내려줍니다. 내려주고 여기 끝부분도 내려줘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내려주는데 붙일 곳이 없잖아요. 이렇게 휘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빡 네모나게 하면 뱀이 안 완성하고 좀 둥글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방법. 그리고 여기 선 하나 그어주고 여기는 딱 두 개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얼굴 이렇게 얼굴은 상관없고 이렇게 점 찍고 이렇게 뱀혀 이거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그럼 제가 빨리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참 빨리를 못해요. 오늘 알게 된 거라서. 다른 데 보여주고 있었네요. 저 다른 데 보여주고 있었으니까 다시 해둘게요. 보이시? 아휴, 이쪽까지는 하겠. 아, 잠시만. 이 뱀이 너무 크다. 위에 보여줘. 됐다. 할게요. 근데 뱀 글자를 잘 써요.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줬죠? 뱀 그리는 거. 그러면 안녕, 구독. 아, 그리고 여러분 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사랑 사랑. 또.
보너스 영상. 삼정이 얼굴이 안 보일 수도 있음. 제가 보이시나요? <laughs> 그러면 보너스 영상 끝! 그러면 제 발 보고 <laughs> 구독. 여러분 잘 봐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알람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아, 여러분 제가 이제부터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꾹 그러면 안녕 이렇게 할게요. 다음 인사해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꾹 그러면 안녕.